그림이요? 이렇게 이이긴 한데 뭐 V, V? 뭐.
제, 제, 제가요? 나타내야 돼요? 어, 일단 나누기를 하면은 분모는 이렇게 뒤집히잖아요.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이면니까 이?
이? 아, 이거 그림이 아닌데?
이, 이, 이.
투투 아세요? 구십사 년도 그 레게 투투? 뭐 반쪽? 뭐 이런 이런 춤도 있으니까 뭐 이분의 일, 뭐 반쪽 뭐 이렇게.
저는, 저는, 저는 못 나타내요. 그냥, 그냥, 그냥 일 곱하기 이로 이렇게 풀 것 같아요.
하나의 공이 있을 때 그거의 가운데 선을 딱 하나 그려놓은 모습일 것 같아요. 음.
<laughs> 그냥 예, 곱하기 이렇게 더 뒤집으면, 역수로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그냥 기계적으로 맨날 풀었던 것 같은데.
에이.
제가 배웠던 바에 의하면 이제 역수를 취해가지고 곱해주면 된다고 배웠어요. 그러니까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곧 일 곱하기 일분의 이가 돼가지고 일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제 이인 공식밖에 머리에 안 떠오르네요. 안타깝게.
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힘든 것 같아요. 사실 그냥 연산으로는 괜찮은데 이걸 그림으로 나타낸다는 건 배워본 적이 없어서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원 이렇게 하나 있으면 이거의 반으로 나눈다고 생각해요. 이 반으로 나눈다고 하면은 하나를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 두 개가 나오잖아.
음.
그래서 두 개 아니에요?
근데 그럼 양 자체가 이가 나와야 되는 건데.
그러니까 이가 나오잖아.
개수가 두 개 나온 거지 양은 똑같은 거잖아. 반을 나눈 거잖아, 그냥 네가 말한 거.
이건 좀 곤란한데? 이거 패스 없나요?
뭐 전체적인 길이를 대략적으로 일이라고 하면 그러면 그 절반의 그 정도는 한 개는 이분의 일이잖아요. 그러면 일은 이분의 일이 두 개가 있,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이.
하나로 있는 거를 이렇게 둘로 나눈 거니까 두 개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
그럼 이분 절반이 돼버리잖아. 음. 산술적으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
안 되지, 그림으로 하라잖아.
일 곱하기 이니까.
아, 이가 두 개가 된다.
그래.
피자가 하나가 두 개가 생긴다.
피자 하나가 두 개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가 된다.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.
저는 못, 못 받아들여요. 그냥.
나 이거 나 설명 못하는데 오빠들.
피자 한 판을 피자 반판으로 나누면
어? 그게 맞는 것 같아.
그래, 그러니까 마, 나누면
피자 한 판을 피자 반 판으로 이렇게 탁탁 나누면 두 개가 된다. 그 말인 것 같은데. 아, 나 이제 알겠다, 진짜.
그러니까 하나를 반판으로 탁탁 나누면 이게 두 개씩 되는 거지.
어, 어, 이렇게 두 개를 탁탁. 그치.
그래서 결국엔 두 판이 되는 거지.
그래서 두 개.
네, 그래서 두 개.
피자가 한 판 있으면 나누기 이로 해서 두 조각으로 자른 다음에 그 중에 한 조각은 내가 먹고 한 조각은 내 동생이 먹으면 그 한 사람이 먹은 조각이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이야.
전요, 저걸요, 이제 표현을요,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왜냐면요, 이제 이분의 일이라는 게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이 있는데 이분의 일이라는 게 이제 절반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마, 마이너스로 표현을 할 수 있고, 나누기도 어떻게 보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거니까 마이너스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, 저걸 이제 실제로 계산해보면 일 곱하기 이가 되기 때문에 네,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.
그 사과, 사과 한 개가 있는데 그 나누기 이분의 일이란 것은 곱하기 이로 바뀌어도 되니까 그, 그 사과 두 개?
한 개를 이렇게 큰 동그라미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반 개로 나누는데 반 개는 그거의 절반인 반원이 되겠죠? 네, 그러면 반원이 몇 개가 있어야 한 개를 이룰까요? 네, 당연히 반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한 개가 되겠죠? 네, 그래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그림으로 나타내서 이해를 하면 어, 두, 두 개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EBS Math.